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의 인생 이야기, 대전 정광설 정신건강의학과 원장입니다. 아, 네. 오늘은 이제는 소속이 바뀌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음, 팔십 대 후반에 어, 노인께서 어, 병원이 나셨어요. 대장암이 걸리셨는데 그분은 본인이 그런 어, 중병에 걸렸다는 걸 모르고 그냥 소화가 안 되고 어, 대변 보기가 힘들고 이제 난 나이 먹었으니까 이제 아닌 말로 갈 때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정도지 뭐 암에 걸렸다 이건 잘 모르시는 분이세요. 근데 이제 아주 노쇠 쇠약해지셨죠. 잘 잡수지도 못하고 그래서 거의 이제 움직이지를 못하세요. 근데 이제 정신은 말짱하세요. 그러니까 어, 옆에서 누가 꼭 돌봐드려야 되는데 아들이 이제 그 역할을 담당을 했어요. 어, 오십 대 아들이 이제 그 역할을 담당을 하면서 스물네 시간을 이제 커버를 하는 거예요. 네, 일하다 말고 이제 들여다보고 아버지를 들여다보고 아침마다 가서 대변 보시게 이제 어, 도와드리고 어, 뭐 씻어드리고 하여튼 밥 수발 다 이제 들고 어, 근데 어, 이제 뭐 용변도 봐드리고 그래야 되니까 어, 며느리가 해드리기도 어렵고 어, 네. 그래서 이제 아들이 지극정성으로 하고 아버지도 이제 그거를 이제 기쁘게 받아들이시고 그러는데 어, 집에를 못 들어가고 병실에서 그냥 어, 직장 갔다 와서는 아버지 옆에 이제 밤새도록 있고 거기 이제 어, 뭡니까 병실 바닥에 그냥 어, 차갑지 않게 전기담요 깔고 거기서 자고 이러면서 이제 아버지를 돌봐드리는 거예요. 몇 달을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며느리는 이제 낮에 이제 며느리도 이제 직장 생활하고 그러는 며느리니까 이제 토요일 오후나 아니면 일요일 날 와가지고 이제 반찬 대 갖고 오고 이래서 이제 아버님 이제 시아버님 이제 돌봐드리고 옆에서 이제 이렇게 말하자면 남편 고생하는 것도 와서 이제 돌봐주고 이제 그런 이제 생활이 쭉 유지가 됐죠. 근데 하루는 어 며느리가 왔는데 시아버님이 며느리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가야, 아유, 네 남편 보내줘서 고맙구나. 내가 네가 남편 보내줘서 나 돌봐줘서 내가 아주 참 덕을 많이 본다. 암만 아들이지만 아유 그리 고생하는데 그 네가 허락 안 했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니? 아유, 며느라가 고맙다. <laughs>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며느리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이 아버님 무슨 말씀하세요? 아들이 아, 아버지 돌봐드리는 건 당연하죠.
며느리도 착하죠? 네. 그랬더니 이 시아버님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게, 아니야, 이제는 내 아들이 아니야. 이제는 내 남편이지. 옛날에는 내 아들이었는데 지금은 이제는 내 남편이 됐잖아. 소속이 바뀐 거야. 어, 그러셨어요. 이 아버님이 아주 이제 뭐 <laughs> 흔히 하는 말로 인텔리시거든요. 아, 네. 교육계 오래 몸담으셨던 분이세요. 어. 근데 아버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며느리가 감격해갖고, 아, 아버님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이러면서 되게 기분 좋아하는 걸 아들이 옆에서 이렇게 지켜봤어요. 그러고서는 어 이제 아들이 쓱 밖에 나가서 이제 어 그 아내한테 그러는 거예요. 여보, 나 아들 노릇하게 당신이 허락해주고 협조해서 고마워. 그러니까 이 부인이 또 <laughs> 아들까지 그 남편까지 그런 소리를 하니까, 아, 이게, 이게 뭔 소리야? 당신 아버지한테 하는 거 당연하지 뭘 그래. 아니야, 아니야. 당신이 어, 나 못하게 했으면 내가 어떻게 아버지 옆에만 있을 수 있겠어. 어, 그래도 당신이 어, 그 도와주니까 이해해주고 그러니까 아버지도 많이 좋아하셔. 이, 이 남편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어, 아내한테 나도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잘할게. 아이, 당신 고마워. 그 부인이 뿌듯하죠. 예? 근데요, 제가 이제 정신과 의사 노릇을 쭉 하면서 이제 옛날부터 효자 아, 부인 노릇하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흔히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여기 이렇게 이제 의사 노릇을 하면서 보면은 이 문제로 부부지간에 갈등이 생기고 고부간에 갈등이 생기고 그래서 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 아니, 내 아들이 나를 돌봐주는데 네가 왜 상관이야? 그러면은 내가 낳아서 키웠는데 엄마가 아니면 애비가 다 늙어서 이제 병나서 죽어가는데 그러면은 너하고만 짝짝꿍하고 지내야 되겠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노인들이 많으세요. 생각 밖으로 많으세요. 젊은 남편도, 아 그럼 내가 아버지 우리 엄마 챙겨야지, 그러면 당신만 바라보고 있어? 그러면 우리 아버지 엄마는 그냥 돌아가시라고? 이래요. 그러면 이때 부인은 그럼 난 뭐야?
난 그런 거야. 이 소외되는 거죠. 필요할 때는 여보 당신밖에 없어 그러던 그 어떤 그 남자가, 그 남자가 소위 내 남편인데 지금 말하는 걸 보면 내 남편이 아니고 어떤 분의 아들 노릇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분명히 내 남편인데 전혀 남편 같은 느낌이, 마음이 감동이 오질 않는 거죠. 네. 그런데 그 현명한 시아버님이 며느리한테, 아가, 내 아들이 이제는 내 아들은 옛날이었고 지금은 내 남편이야. 내가 나를 돌봐주도록 허락했기 때문에 내 아들이 내 옆에서 있을 수가 있어. 아이고 고맙구나. 그 뒤로 시아버님한테 오는 반찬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laughs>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 이게 소속이 바뀐 겁니다. 이거는 이제 연세가 많으신 시부모 입장에 있는 어른들도 그렇지만 이제 중년의 부부로서 남편이고 아내인 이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소속이 바뀌어서 현재의 나의 모습은 누구의 남편이고 누구의 아내다. 그러니까 내가 아들 노릇하고 내가 딸 노릇하는 거는 남편이 나를 도와주고 아내가 나를 도와줘야 돼야 가능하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한테 아들 노릇하는 거, 아버지 어머니한테 딸 노릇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고 그거를 내 배우자한테 고마워해야 된다. 그랬을 때 배우자는 소외당한 느낌을 갖는 게 아니라 마치 어, 부대장이 부하들 어, 농촌 돕기에 보내서 어, 농촌 아, 농, 일손이 부족해갖고 힘들어하던 우리 어, 노인 대신 농부들께서 아우 고마워하고 그랬을 때 아, 부대장으로서 뿌듯함을 느끼듯이 뿌듯함을 느낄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 어느 며느리처럼 아유 내가 더 잘해드려야지 이렇게 하고 어, 시아버지 반찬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잘해가려고 애쓰고 남편한테 아우 당신 너무 수고 많아요 하고 오히려 조금 미안해하는 남편을 더 격려해 줄 수 있고 그러죠. 제가 이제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문제로 와갖고서 이렇게 좀 어, 섭섭해하고 그러는 특히 이제 노인들한테 제가 <laughs> 그런 얘기를 하죠. 제가 이제 진료하는 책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그걸 물어봅니다. 이 책상이 이게 지금 뭐죠? 그러고서 제가 물어봐요. 그러면 누구나 다 책상이요 그러죠.
아니, 이게, 이게 나무잖아요. 그럼 씩 웃으면서, 아, 이거 책상이지. 그게 왜, 그걸 누가 나무라고 그래요? 그걸 책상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얘기하죠. 네, 맞습니다. 나무죠. 근데 나무가 이제는 책상이 된 거니까 지금은 책상이 말하자면 정체죠. 정체. 이게 정체감이죠. 지금은 나는 누군가의 남편이고 나는 누군가의 아내다. 지금 내 아들은 누군가의 남편이 돼 있고 지금 내 딸은 누군가의 아내가 돼 있다. 그거를 이제는 소속이 바뀌었다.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어른들은 며느라가 내가 남편을 나한테 보내줘서 내가 이렇게 아, 도움을 받는구나. 내 아들의 도움을 받는데 너가 허락하지 않으면 되겠니? 이랬을 때는 며느리가 소외감을 안 느끼죠. 네? 사위, 자네 아내를 보내줘서 그래도 이 시애미, 어, 이 엄마, 친정엄마, 아, 친정아버지 돌봐드리게 허락해줘서 고마워이. 그랬을 때 사위도 소외감을 느낀 것이 아니라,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어, 부모님 돌봐드리는 건 당연하죠. 이렇게 서로 서로를 위하는 관계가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소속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노부모도 생각해야 되지만 지금 중년의 부부들도 아, 나는 누구의 남편이고 누구의 아내인가 하는 그 나의 지금 정체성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 그래야 부부지간에 괜한 소외감을 느끼고 괜한 섭섭함을 느끼고 진짜 나를 이렇게 몰라줘? 이런 뭐라 그럴까요? 삐친다고 그럴까요? 사람이요, 감정으로 삐치는 거는 참 말리기가 어려워요. 그런 말이 있죠. 감정은 틈새로 흐른다. 이지적으로 생각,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게 맞아. 근데 감정은 옳고 그른 게 없거든요. 감정은 느낌이니까 그냥 충동이고 그냥, 그냥 일어나는 거죠. 마치 물이 틈새로 흐르듯이 감정은 지멋대로 떠오르는 건데, 그걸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서로 이제는 너와 내가 우리가 입장이 누군가의 아들, 누군가의 딸에서 누군가의 남편, 누군가의 아내로 바뀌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 남편과 그 아내의 마음을 섭섭하지 않게 다독거려 주는 것이, 그것이 노부모를 잘 돌봐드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아, 그런 힘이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제는 소속이 바뀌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